여기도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에 돌탑을 쌓아가지고 흙을 얹고 돌을 얹고 해가지고 돌탑을 쌓아서 풍경을 만들었답니다. 이제 이게 자리를 잡으면 내년에는 제가 겨울에도 잘 호랑이 발톱이에요. 여기는 제가 6월 달에 했죠. 6월 달에 고인돌에 작업한다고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도 노지에서 비 다 맞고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살아주고 있답니다. 능견도요. 이쁘죠, 능견. 능견도 자구를 많이 다 띄어서 지금 다른 곳에 식재를 하고 나눔도 했답니다. 여기도 강화 좀바위솔이에요. 정말 색깔 예쁘게 물들었죠. 너무 이뻐요. 빨간 게. 여기도 좀바위솔인데 여기는 먹바위솔 같아요. 먹바위솔, 먹좀바위솔. 여기도 이쁘지요. 돌 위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항아리 절반 절단해서 심은 식재해 놓은 풍경이에요. 여름에 해놨는데 장마 동안에 비를 안 맞췄더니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깥에다가 노지에다가 내놨답니다. 예쁘지요? 하하, 제 눈에는 이쁩니다. 여기는 오색기린초하고 이게 피핀인데 정말 여름 동안도 그대로 두고 있었는데 잘 살아주고 있네요. 여기도 영동 좀바위솔. 이것도 6월 달에 식재했는데 자구들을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여기도 설악좀바위솔, 설악좀바위솔이에요. 많이 자라주고 있어요.
여기는 얼마 전에 제가 돌탑을 쌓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돌탑 풍경이랍니다. 여기도 제가 바이솔도 좀 심고요. 좀바이솔도 심고 해서 이렇게 합식을 해놨답니다. 얼마 안 돼서 자리를 아직 안 잡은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수반에다가 제가 그 말복 지나고 식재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태 비를 안 맞히고 비가 오면 비닐로 덮어주고 이래가지고 지금 이제 제가 보니까 살짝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노지에다가 내놓고 있어요. 잘 커주기를 바라면서요. 잘 어우러지면은 여기에 풍경도 이쁠 것 같으지요. 제가 또 이렇게 돌판에다가 좀바이솔을 식재를 했답니다. 이끼를 얹어서. 여기도요. 좀바이솔이 노지에서는 햇빛에도 강하고 겨울에 추위도 강하고 장마에도 강하고 그렇다는 얘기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지역 좀바이솔들을 이렇게 식재를 해놨답니다. 성모도 좀바이솔, 여기도 좀바이솔, 틈틈이 이게 돌에다가 좀바이솔들을 이렇게 심어놔 봤답니다. 여기도 강화 좀바이솔이에요. 꽃대를 이렇게 한없이 올리고 있고요. 예쁘죠? 돌탑에, 고인돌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제가 이렇게 돌탑을 쌓았어요. 그 위에는 지역 좀바이솔, 강화 좀바이솔인가? 해서 좀바이솔을 이렇게 심고, 황금 세덤을 사이에 심었더니 지금 잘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여기도 돌탑을 쌓아서 만든 분경이에요. 흙 얹고 돌 얹고 이래가지고 요 돌탑을 얘가 제일 먼저 쌓은 것 같은데 여기는 한 달 전에 쌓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좀바위솔, 여기도 역시 좀바위솔로 심어서 겨울에 추위에도 잘 견딜 수 있도록 해놨어요. 예쁘지요? 이게 그 황금 세덤이 참 잘 크네요. 조금씩 몇 개씩 갖다가 심어놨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근데 겨울을 안 나봐서 제가 겨울에는 어떻게 될지 자세한 건 잘 모르겠어요. 올겨울 나보고 영상 올려드릴게요. <laughs> 여기 고목나무에서 해놓은 거예요. 예쁘죠? 꽁이비름들이, 새 꽁이비름들이 이제 다 꽃몽을 틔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제가 새로 만들어 놓은 정원이에요. 지금 나름대로 바위솔을 식재를 해놨는데 아직 이게 올 가을에 뿌리를 잘 내려서 겨울을 견뎌줄지 내심 걱정이랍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에 와서 도움 주시고 댓글 주시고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아주 토란이요, 너무 풍성하답니다. 처음 심어봤는데 맨드라미 보세요. 맨드라미를 노란색, 빨간색 세 포기를 사다 심었는데 두 포기는 다 갔어요. 장마철이고. 근데 이 한 포기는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 패랭이도요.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사계국화예요. 정말 얘는 여기 한 포트 사다 심은 게 이렇게 번식을 해서 내가 전부 다 커트를 시켰더니 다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너무 이뻐요. 공우의 구름이 꽃술을 물었어요. 긴 장마로 꽃이 언제 펴려나 하고 있었는데 꽃을 물었네요.